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주호영 국회 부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조국혁신당 국회의원 박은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 헌법재판소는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에 대해서 파면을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헌법과 법치를 무너뜨린 윤석열이 임명한 공직자들에 의해 윤석열의 내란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오늘 국민이 부르는 국회 대정부 질문에 출석하지 않은 한덕수 권한대행은 불과 삼 개월 전 헌법기관 구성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므로 자제되어야 한다고 말한 자신의 말도 기억하지 못하고 정치검찰 이완규 법제처장을 헌법재판관으로 지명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을 수호하고 민주주의를 지키는 헌법재판소에 대하여 대통령도 아닌 자가 윤석열 캠프에서 정치를 한 자를 헌법재판관으로 지명하는 헌법 파괴 행위를 버젓이 자행하고 있습니다. 법원은 국민을 향하여 총부리를 겨눈 내란, 내란 우두머리의 구속을 위법하게 취소하고 검찰은 즉시 석방해 주었으며 오늘부터 진행되는 내란 우두머리 재판은 국민이 알지 못하는 깜깜이 재판을 하는 만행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망해가는 후진국에서나 볼 수 있는 헌법 파괴, 법치 파괴로 대한민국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관여하는 모든 것은 망가졌습니다. 검찰은 윤석열 검찰총장에 의해 정치검찰이라는 오명을 쓰고 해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통령이라는 지위도 국민의힘이라는 정당도 윤석열을 대입하면 그것이 한낱 윤석열의 장난감으로 전락했습니다. 이제 법원도 헌법재판소도 윤석열이 묻으면 순식간에 나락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이미 법원은 윤석열을 풀어준 판사에 의해 망가지고 있고 친윤 이완규 법제처장의 헌법재판관 지명은 친윤 검찰이 검찰을 완전히 망가뜨린 것처럼 헌법재판소를 쓸모없는 정치재판소로 만들 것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막을 기회는 사 년 전 분명히 있었습니다. 존경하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님과 윤석열 검찰총장을 감찰하고 징계할 때 지금처럼 절박하게 힘을 합쳐주셨더라면 추미애가 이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 고립되어서 윤석열과 죽을 힘을 다해서 싸웠던 몇 명 되지 않았던 그 검사들이 이겼을 것입니다. 윤석열과, 윤석열의 내란과 대한민국의 혼란은 어쩌면 그때부터 당연히 예정된 것이었습니다. 지금 국회는 윤석열과 윤석열 세력에 의한 난을 끝까지 진압해야 되는 절체절명의 임무를 수행해야만 합니다. 지난 사 년 전의 우를 다시 범해서는 안 됩니다. 이 내란을 종식시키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멈출 것입니다.
열 번째 박은정 의원이 질문에 앞서서 발언을 했습니다.
법무부 장관님 나오십시오.
발언대를 국무위원 답변석 쪽으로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다시 답변석으로 들어섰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예.
윤석열 내란 행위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서 파면 선고가 되었습니다. 인정하십니까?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존중합니다.
윤석열이 내란 행위를 저지른 것을 인정하십니까?
재판 중에 있기 때문에 제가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의 내란 행위에 대해서 헌법을 위반한 중대한 파면 사유에 해당한다고 얘기했습니다. 본인이 법률가인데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승복하지 않는 것입니까?
헌법재판소의 내란이라고 한 바는 없는 것.
내란 행위에 대해서 판결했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헌법과
국회 소추 사유가 내란 행위예요. 판결문 보세요. 오늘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공판검사 몇 명이 나갔습니까?
특별수사본부에서 수사와 공판 진행 사항은 법무부에 보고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수본 검사가 전부 몇 명입니까?
보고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수사는 스물한 명이 수사했습니다. 검사가. 이재명 대표 재판 선고에는 차장검사부터 검사 열 명이 나갔습니다. 국민을 향하여 총뿌리를 겨눈 내란 수괴 재판에 대해서 검사 백 명은 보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특수본부는 해체되었습니까?
저는 그 내용은 보고받지 못해서 특수본의 현재 상황이 어떤지 알지 못합니다.
알고 계시는 게 없으시네요, 장관님은.
그 내용은 전혀 보고를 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수본부는 왜 내란죄 수사, 추가 수사하지 않습니까? 전혀 모르십니까?
특수본에서 그 상황에 맞게 수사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비화폰 내역을 압수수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법무부의 그 상황은 보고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장관님 비화폰 받으셨습니까?
비화폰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개념을 말씀하시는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비화폰 받았을까요?
저는 그 이야기를 총장인데 들은 기억이 없습니다.
노상원 수첩 수사 진전은 왜 안 되는 것입니까?
그 부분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특수본에서 진행하는 사건과 수사의 진행 과정은 저희 법무부에 전혀 보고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민간인 윤석열에 대해서 수사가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우선 윤석열 감찰 당시 법원에 의해서도 인정된 한동훈 수사방해, 감찰방해, 판사 사찰은 직권남용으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친윤 검사들도 그것은 직권남용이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거 수사해야 됩니다. 채해병 순직 수사 외압도 수사해야 하고, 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이 김만배 모른다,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손해만 봤다라는 것은 거짓말한 것은 기소해야 합니다. 김건, 명태균 게이트 관련 윤석열의 음성이 나온 정치자금법 위반, 공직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수사해야 합니다. 일제 강제징용 배상 제삼자 변제 관련 제삼자 뇌물죄도 수사해야 합니다. 수사할 것이 너무 많아서 일일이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윤석열 수사하고 기소하면 전과 십 범은 넘을 것입니다. 전과 십 범 내란 수괴가 지금 거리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계엄은 늘 준비해야 하는 것이라는 망발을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재구속해야 합니다. 여기 앉아있는 저 국민의힘 의원들도 아마 재구속을 바랄 것입니다. 장관님, 한덕수 대행의 헌법재판관 지명이 왜 위헌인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헌법 제칠십칠 조, 장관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사고와 거리, 사고와 거리가 같이 규정되어 있는데 왜 다르게 해석해야 합니까? 헌법마저도 그렇게 아전인수로 해석을 하십니까? 그리고 국회입법조사처는 대통령이 아닌 국무총리는 민주적 정당성이 대통령과 같지 않다, 국민 대표성이 없다, 현상 유지가 아닌 한 임명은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헌법학자 회의에서도 한덕수 재판관 지명은 위헌이라고 아까 이용우 의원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시 알려드립니다. 심지어 이완규 법제처장이 있는 법제처에서도 권한대행의 직무 범위는 현상 유지에 그쳐야 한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왜 친윤 검찰들은 그토록 욕심이 많습니까? 국민이 죽어가든 나라가 망하든 자리만 차지하면 그만인지 한탄스럽습니다. 장관님, 십이월 사일 날 계엄 직후 안가 회동하셨죠? 하셨습니까?
안가회동이라는 말씀에 뭐 그날 만났으니까 안가회동이라고 하겠습니다만 그날은 특별히 장소가 거기였을 뿐입니다.
공교롭게도 그 멤버인 이완규 법제처장이 헌법재판관으로 후보자로 지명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안가 회동, 회동에서는 일 차 계엄 뒷수습과 이 차 계엄을 논의한 것은 아닙니까? 이완규 처장이 그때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차 계엄 논의, 일 차 계엄 뒷수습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이완규 처장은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당시에?
다른 사람이 구체적으로 말한 내용을 다 기억하지도 못할 뿐 아니라 그 대화 내용을 다 전달하는 것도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이 없는 상대, 상태에서 한덕수 등 권한대행을 누가 조정할 것인지, 그리고 김주현 수석은 심우정 검찰총장을 컨트롤할 것인지 이런 거 논의하신 거 아닙니까? 실제로 이완규 처장은 지난 삼월 사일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헌재에서 위헌 결정이 난 마은혁 미임명에 대해서 헌재 결정을 따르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의견을 냈습니다. 이것은 직무유기 아닙니까? 법무장관님.
헌법재판소에서 임명하라 하는 명령은 할 수가 안 한 것으로 알고 있고, 그게 권력 분립의 원칙에 따르는 한계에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장관님, 제가 이거 직무유기 기소하면 반드시 유죄가 날 건데 장관님께서 이거 기소하지 않으면 직무유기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장관은, 장관은 기소권이 없습니다.
직무유기는 법무부의 검찰에서 할 거 아닙니까?
그건 검찰에서 할 일입니다.
장관, 직무유기는 벌금형도 없습니다. 매우 중대한 범죄입니다. 그 안가해동에 대해서, 안가해동에서 후임 헌법재판관을 이완규 법제처장으로 지명한 것에 대해서도 논의했습니까?
그런 사실 없습니다.
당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당연히 예상되어 있었는데 탄핵 심판 대응도 논의했습니까?
저희들이 그 당시에 아직 탄핵이 논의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저희들이 그걸 대비해서 논의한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장관님이 탄핵 소추로 자리를 비운 동안 내란수괴 윤석열의 구속 취소 결정이 있었습니다. 검사 몇 년 하셨습니까?
이십, 이십칠, 팔 년 했습니다.
저는 검사 이십삼 년 했는데요. 구속기간을 시간으로 계산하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장관님도 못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심우정 검찰총장이 즉시 항고를 포기했습니다. 대검의 지휘감독권, 수사팀이 법률에 규정된 권한 행사를 못하게 할 수 있습니까? 대검의 지휘감독권 남용입니다. 수사팀은 특수본부에서 즉시 항고를 행사하려고 했는데 심우정 검찰총장이 못하게 했습니다. 직권남용 아닙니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제가 알지를 못합니다.
직권남용이 됩니다. 법무부에서 감찰하셔야 됩니다. 전국에 구속받는 재판 피고인, 구속재판받는 피고인이 몇 명이나 될까요, 장관님?
숫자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윤석열의 구속 취소 이후에 전수조사 안 하셨습니까?
제가 와서 그렇게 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윤석열처럼 구속기간 도과되어서 기소된 피고인이 있는지, 그 피고인들 몇 명인지 전수조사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윤석열만 풀어줍니까? 국민을 향해 총뿌리를 겨눈 내란 수괴를 풀어줬는데 부모 죽인 살인범도 풀어주고 친딸들 연쇄 성폭행과 행한 강간범도 풀어주고 수천만 원, 수억 원 뇌물받은 공직자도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란 수괴도 풀어주는데 왜 못 풀어줍니까? 그것이 정의 아닙니까? 법무부의 정의 아닙니까? 국민이 어떤 지점이 분노하는지 모르십니까?
의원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내란 수괴라는 단어에 뭐 내란 수괴 혐의를 받고 있는 건 모르겠습니다만 내란 수괴라고 지금 단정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고, 죄명으로 사람을 호칭하지 않습니다. 저희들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서 의원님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어떤 사람의 그런 혐의로 기소되었다고 그 사람을 호칭하면서 그 기소된 죄명으로 누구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장, 그럼 장관님의 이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 동의하시는 겁니까?
저는 조금 전에 다른 의원님께서 질의하실 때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구속집행정지 부분과 구속 취소와 관련된 부분에 한 조항에 있습니다. 그러다가 구속집행정지와 관련된 부분이 위헌 결정이 나서 그 조문 고 구속집행정지와 관련된 부분만 법률 개정을 하고 나머지는 개정을 안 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 자체가 저희들 입장에서는 똑같은 취지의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풀어주고 그 다음에 뭐 본 재판 내에서 구속기간 산정 방법이 틀렸다든지 수사권 유무에 대한 부분을 다투는 게 맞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요, 부모 죽인 살인범도 풀어주시고 친딸들 연쇄 성폭행한 강간범도 풀어주시고 수천 수억 원 뇌물받은 공직자도 풀어주세요.
해당 재판부 내에서 재판 과정에서 해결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전지검, 대전지검, 저, 제가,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대전지검 형사부 어떤 검사가 자기는 이 형법 규정이 위헌이어서 피의자 조사 못하겠다. 심우정대로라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어떤 공직자가 장관님 말씀대로라면 법이 있는데 그 법이 위헌인 것 같아서 입법도 행정도 사법도 나는 안 하겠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렇게 법치를 스스로 무너뜨리는 것이 법무부 장관입니까? 무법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검사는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금 심우정의 검찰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법무부에서 직접 감찰하셔야 됩니다. 행안부 장관 대행님 나오십시오.
조국혁신당 박은정 의원의 질문 시간입니다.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답변을 마치고 들어갔습니다.
안 계신가요? 행안부
고기동 직무대행이 자리했습니다.
차관님, 국수본에서, 국수본 특수단에서 윤석열의 체포영장 방해 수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수공무집행 방해로 입건된 상태이고요. 윤석열 피의자에 대해서 직접 조사하겠다는 언론 보도가 났습니다. 언제 어떻게 조사할 예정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네, 행안부는 국수본으로부터 어떤 수사 관련된 내용을 보고받지 않습니다.
김성훈 경호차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은 다시 신청을 하는 것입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또 별도로 보고를 받지 않습니다. 수사 관련 사항은.
국수본에서 수사를 진행할 때 윤석열 파면 이후에 관저에서 세금으로 환송 파티한 부분에 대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대통령실 조리사를 불러다가 환송 파티한 그 부분은 직권남용에 해당합니다. 오백만 원짜리 캣타워, 이천만 원짜리 편백욕조는 김건희의 코바나 컨텐츠 협찬사 이십일 그램이 행안부에 제출한 견적서에 나와 있습니다. 이 캣타워는 백만 원을 넘기가 어렵고 이 욕조도 이천만 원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재화와 용역을 부풀려서 계약해주는 전형적인 수법으로 보이고 이것이 뇌물이 아닌지 국수본에서 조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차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필요하면 국수본에서 아마 법과 원칙에 따라 조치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조태열 차, 장관님 나오십시오.
네, 고기동 직무대행의 답변이 마쳐졌습니다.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답변석에 자리했습니다.
장관님 지금 검찰에서 수사 중이시죠?
무슨 수사?
국수본에서 내란 수사 중이지 않습니까?
발언 시간이 초과됐습니다.
아닙니다. 전 참고인으로 돼 있고 증인으로 돼 있습니다.
증인으로 되어 있어요. 고발도 되어 있습니다.
네?
장관, 고발도 되어 있습니다.
모릅니다.
장관님께서 지금 내란에 대해서 수사 중인데 심우정 검찰총장의 딸을 맞춤형 특혜 채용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열 번째 박은정 의원의 질문 이어지고 있고 답변석에는 조태열 외무, 외교부 장관이
이 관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저는 언론 보도하기 전에 <clears throat> 보고받은 바 없습니다.
자리합니다.
외교부에서 감사원에 공익감사 제보 의뢰하신 것은 수사를 의뢰해야 될 것을 늦추는 것입니다. 그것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제대로 조사해서 수사 의뢰하십시오.
외교부의 입장을 정리해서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의혹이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스스로 감사원에 공익감사 청구를 한 것입니다.
수사를 의뢰해야 될 것을 감사 의뢰, 의뢰로 시간을 끌어주는 것입니다. 외교부에서 제대로 하십시오.
왜, 왜 수사를 해야 되는지 아직 저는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제대로 조사해서 이 의혹에 대해서 낱낱이 진상을 규명하셔야 됩니다.
감사원의 감사와 공수처의 수사가 결과적으로 객관적인 판단을 할 것으로 합니다.
장관님의 수사 대상과 심우정 검찰총장의 딸의 관계가 있을 수
저는 수사 대상이, 저는 수사 대상을 통보받은 적이 없습니다. 저는 증인으로 돼 있을 뿐이지 수사 대상으로 통보받은 적이 없습니다. 소환받은 적이 없습니다.
제사백이십사 회 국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 대정부 질문 정치 외교 통일 안보에 관한 질문 중입니다. 열 번째 박은정 의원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의원의 질문이, 예, 질문을 마쳤습니다. 발언대를 정면을 향해서 돌리고 있습니다. 발언 시간은 이미 초과가 됐습니다.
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윤석열 내란 수괴 피청구인은 국민에 의해 파면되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을 옹호하고 내란을 동조하는 국민의힘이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반드시 정당 해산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역사가 진전할 것입니다. 반드시 역사적 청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